V리그를 둘러싼 많은 사건, 사고들 이런 것들을 계속 보면서 참 여러 생각을 좀 하게 됩니다.
어.
최근에도 마찬가지고요. 그래서 뭐 지난 이천이십일 년 이제 V리그에 이제 학폭 사건이 엄청나게 크게 터진 적이 있었는데, 물론 이제 배구계만 그런 게 아니라 스포츠 전체 쪽에서 터졌었죠. 그 이후로도 정말 다양한 형태의 사건들이 너무 많이 터지고 있다는 생각이 들거든요. 잊을만 하면 무슨 일이 터지고 생기고 이러면서 이 V리그 전체의 이미지가 굉장히 크게 뭐 훼손되는 게 아닌가. 사실 좋은 얘기들보다는 나쁜 얘기들이 훨씬 많이 드러나고 또 퍼지고 사회적으로 큰 파장을 일으키기 마련이잖아요.
네.
그러니까 뭐 여러 가지 사건이 있었는데 뭐 기업은행의 뭐 조송화, 김사니 뭐 이런 사건도 있었고, 뭐 정지석 선수, 뭐 조재성 선수, 그리고 이번에 오지영 선수까지 아주 여러 사건의 논란을 일으키면서 문제가 되고 있는데, 사실 뭐 모든 종목에서 사건 사고가 일어나기는 합니다. 하지만 배구가 지난 도쿄올림픽을 기점으로 굉장히 인기 스포츠로 올라섰단 말이죠. 그러면서 사람들 사이에서 많이 회자가 되고 또 인기도 얻었기 때문에, 그렇기 때문에 더 관심을 많이 받게 되는 것 같고요. 그리고 또 지금은 이제 에스엔에스 또 여러 온오프라인으로 매체가 다양하기 때문에 선수들의 그 일거수일투족이 굉장히 드러나는 시대입니다. 그러면서 최근에 이제 사건 사고들이 더 사회적으로 큰 파장을 일으키고 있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.
확실히 더 많은 사랑을 받는 만큼 더 많은 또 이목이 집중되기 때문에 또 여러 가지 이야기가 많이 들리게 되는데요. 사실 이런 이 사고 소식이 들리면 좀 안타까운 마음이 가장 많이 듭니다. 하지만 계속해서 좀 여러 차례 최근 들어 반복해서 좀 일어나고 있는 것 같은 느낌이 들거든요.
그러니까 사실 이런 사건 사고가 일어났을 때 원인이 무엇이냐라고 한 가지로 정의하기는 어려운 것 같습니다. 하지만 포괄적으로 얘기했을 때 이 프로로서 그 프로페셔널한 의식을 갖고 있느냐, 또 이를 위해서 자기 관리를 잘 하고 있느냐라는 문제로 결국 귀결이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. 뭐 개인의 일탈로도 볼 수 있겠지만 과연 이 기저에 깔린 분위기가 어떠한지에 대해서도 좀 고민을 해봐야 될 것 같은데요. 그러니까 최근에 이제 몇 년간 보면 특히 여자부에서 자주 일어나는 것 중에는 뭐 팀 내 갈등, 선수들 간의 뭐 이 부딪힘, 충돌 이런 것들이 세상으로 계속 알려지고 있단 말이에요. 사실 이런 것들은 안에서 반드시 해결해야 되는 거고, 이 특히나 이제 선수들 스스로 해결해야 되는 문제들인 건데 이런 것들이 정말 해결이 되지 않고 그러면서 경기에 집중하지 못하는 환경이 생기고, 심지어 이제 지도자 또 구단에서도 제대로 관리를 못하는 이런 것들이 계속 반복이 되고 있단 말이죠. 이런 것들은 사실 개인적으로는 반드시 나오지 말아야 될 일이라고 생각하고, 뭐 이 개인의 이제 일탈에 관해서는 사실 선수의 개인의 문제로 이렇게 치부할 수 있겠지만 이런 팀적인 문제들이 수면 위로 올라오는 것 자체가 사실 저는 이 V리그 전체에 너무 큰 악영향을 미친다고 생각을 합니다.
확실히 좀 내부적으로 봉합되거나 좀 해결돼야 할 문제들이 외부적으로 많이 알려지고 있는 요즘입니다. 김유리 위원도 선수 생활을 오래 했기 때문에 좀 이런 부분에 있어서 좀 경험이나 좀 생각이 있을 것 같은데요.
어, 저도 다들 알다시피 저도 괴롭힘을 좀 당했던 사람이고요. 뭐, 그, 그 당시에는 되게 힘들었었는데 지나고 보니까 조금 웃기더라고요. 왜 그랬을까라는 생각도 있고 내가 뭘 잘못했지 그, 그 이유도 생각도 안 나요. 뭐 그랬던 적도 있고 또 이게 계속 반복되는 이유를 제가 생각을 해봤는데 어, 아무래도 자기가 좀 잘못 이걸 하면서 잘못된 일이란 걸 인지를 못하고 있는 것도 맞고 그리고 또 커질 거라는 생각도 못하는 것 같아요.
아.
그리고 주위에서도 아무 말도 안 해주니까 뭐 당연히 우리 팀에서 이렇게 하면 자, 저기도 그러겠지 하는 생각을 좀 많이 하고 있는 것 같아요.
확실히 좀 주변에서 좀 구단의 역할, 또 여러 가지 도와주는 사람들의 역할이 또 필요할 것 같습니다. 이렇게 선수들의 좀 프로의식 부재로 좀 크고 작은 사건들이 여러 차례 일어나고 있는데요. 선수들의 이 평소 생활에서도 좀 프로의식에 대해 좀 팬들이 의문을 제기하는 상황들도 종종 있다고요.
그러니까 뭐 여러 사례가 있겠지만 뭐 하나를 보면 열을 한다는 얘기가 있잖아요. 그러니까 제가 최근에 이제 배구 쪽 취재를 가면서 듣는 얘기 중에 하나가 선수들의 이 식단 관리에 관한 이야기입니다.
아.
그러니까 뭐 한 팀만 그런 게 아니라 정말 많은 팀들이 이런 많은 팀들이 지도자나 뭐 구단 관계자들이 그런 것 때문에 고민을 하더라고요. 그러니까 뭐 워낙 구단에서는 선수들의 건강을 위해서 영양가 있는 음식을 제공을 합니다. 사실 선수들이 자기 관리하기에는 아주 좋은 환경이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. 그런데 이제 보면은 최근에 이제 아시아 쿼터로 들어온 한 선수가 에스엔에스를 통해서 뭐 우리 팀 선수들이 몸에 좋지 않은 음식을 먹어서 뭐 코치 선생님부터 혼났다, 뭐 이런 얘기를 하기도 했잖아요. 굉장히 부끄러운 이야기라고 생각을 하고요. 제가 뭐 최근에 이제 뭐 들었던 이야기 중에 가장 좀 황당했던 거는 한 선수가 라면을, 어떤 선수가 라면을 너무 자주 먹어서 라면 좀 그만 먹으라고 이제 뭐 꾸중을 했다고 하더라고요.
네.
그래서 그 꾸중을 받은 선수의 부모에게 전화를 받았다는, 정말 제가 듣고 너무 황당해서 아, 프로에서 이런 일이 정말 일어날 수 있는 건가라는 생각이 들고요. 비단 이런 사례뿐만 아니라 제가 이제 뭐 다른 종목, 아마추어 종목들도 많이 취재를 다니거든요.
네.
근데 정말 그 개인의 그 노력, 개인의 그 자기 관리가 엄청난 선수들이 많습니다. 근데 그 출발점이 식단이에요.
아.
그래서 나한테 좋은 걸 먹고 나한테 좋지 않은 걸 안 먹는 것이 이제 자기 관리의 기본이라고 생각을 하는데, 실제로 정말 많은 종목, 아마추어 선수들조차 신경을 정말 많이 쓰는데, 이 지금 V-리그 선수들은 정말 많은 연봉을 받으면서 많은 관심을 받고 많은 사랑을 받으면서 뛰고 있는 선수들이잖아요. 근데 이런 선수들이 이런 기본적인 자기 관리를 못한다는 것 자체가 이 선수들의 의식을 보여주는 게 아닌가 싶고요. 결국에 이게 뭐 사소해 보이는 것 같아도 여기서부터 출발점이니까 좀 이런 것부터 선수들이 기본을 해야 된다는 생각이 좀 많이 듭니다.
확실히 이 뭐 먹는 이야기로 좀 이걸 딱 귀결시킬 수는 없겠지만 이게 경기력에 또 문제를 미치기 때문에 또 여러 이야기가 나오는 것 같은데요. 실제로 김유리 위원은 좀 어땠습니까?
어, 제가 드릴 말씀은 없고요. 저도 <laughs> 자기 관리를 좀 못했고, 저도 살집이 원래 좀 잘 먹, 잘 먹기도 하는데 또 살이 빨리 찐, 치는, 아, 찌는 체질이어가지고 뭐 제가 드릴 말씀 없습니다.
어.
죄송합니다.
그래도 최근 들어 이 바디 프로필 찍는다고 김유리 위원 이 식습관 엄청 관리 열심히 하잖아요.
아, 그렇게 말씀드리면은 저는 또 일단 술을 끊었고요. 정말 하고자 하는 의지가 좀 이제서야 조금 강해가지고, 네, 그 거기 같이 계셨던 감독님한테 좀 죄송합니다.
네. 이렇게 좀, 좀 자기가 하고 싶은 것, 본인의 목표를 위해서 좀 여러 가지 절제를 해야 하는, 뭐 저 역시도 마찬가지고요. 뭐 자기 관리가 쉽진 않지만 또 그만큼 많은 팬들의 사랑을 받는 직업이니만큼 또 프로니만큼 또 해야 하는 부분이 있을 것 같은데요. 이렇게 이런 문제들이 좀 반복되지 않기 위해서 좀 어떤 부분들이 우선시돼야 할까요?
그러니까 저는 선수들이 얼마나 본인이 많은 돈을 받고 있는지를 알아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. 그러니까 지금 V리그 선수들을 향한 뭐 팬들은 물론 좋아하지만 또 그렇지 않은 선수, 그렇지 않은 분들도 많아요. 저렇게 많은 연봉을 받지만 과연 거기에 걸맞는 실력을 갖고 있는지, 또 거기에 맞게 철저하게 본인의 실력을 키우기 위해 노력을 하고 있는지에 대한 고민이 필요할 것 같고요. 그러니까 뭐 비단 국제 무대에서의 부진 때문만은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, 저는. 그러니까 자꾸 이런 것들이 사고, 사건, 사고가 터지기 때문에 V리그를 향한 이 부정적인 시선이 조금 더 많아지는 게 아닌가 싶고요. 그러니까 이런 여론을 되돌리기 위해서는 선수들이 정말 치열하게 노력을 하고 본인들이 받는 이 연봉에 대한 값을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. 그러니까 사실 뭐 직장인분들이 생각하시기에는 엄청나게 큰 돈을 받으면서 선수들이 생활을 하고 있잖아요. 그리고 V리그는 선수 생활을 하기에 정말 좋은 환경입니다. 그런 것들을 좀 알고 정말 최선을 다해서 노력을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.
네, 뭐 외국인 선수들도 이 V리그가 참 배구하기 좋은 환경이다 이런 이야기를 종종 하곤 합니다. 김유리 위원은 좀 어떻게 생각하나요?
어, 연봉 얘기가 나와서 그런데 제가 전에도 말씀드렸거든요. 많은 연봉을 받으면 큰 책임, 책임감이 따른다고. 그런 거를 선수들 좀 알았으면 좋겠고, 또 그런 말 있잖아요. 밥값 해야 된다. 자기가 정말 밥값을 좀 하고 있는지 생각을 좀 해봤으면 좋겠습니다.
확실히 그 사랑에 보답받는 만큼 좀 책임을 져야 한다 이런 이야기인데요. 선수들의 노력도 당연히 필요하겠지만 좀 구조적인 문제는 없을까요?
그러니까 저는 이 뭐 선수들뿐만 아니라 이 V리그 전체로 봤을 때 과연 프로라는 타이틀과 잘 어울리냐라고 질문을 한다면 저는 이제 다른 프로 스포츠에 비해서는 현저하게 부족하다는 생각을 합니다. 저도 뭐 이제 축구 취재를 오래 했지만 뭐 일단 당장 형태만 봐도 이 스포츠단, 그러니까 배구단이 독립법인 형태로 존재하는 팀은 여자부의 한국도로공사 지에스칼텍스뿐입니다. 나머지는 뭐 스포츠단 형태로 돼 있기도 하지만 거의 모기업의 홍보실 수준으로 운영이 되는 팀들이 많아요. 그래서 사무국 직원이 뭐 네 명, 다섯 명 안팎이고, 그러니까 거의 대행사가 일을 다 하고, 그렇기 때문에 또 인사 이동도 너무 자주 일어나는 팀들이 있습니다. 팀에서 실무를 담당하는 이 사무국장이 일 년에 한 번씩 바뀌는 팀도 있어요. 이렇게 되면 지속성, 그다음에 전문성이 현저하게 떨어질 수밖에 없는 구조입니다. 어, 그렇기 때문에 뭐 입장권이라든지 구단의 상품이라든지 이런 것들에 대한 수익으로 선수 한 명 연봉이나 줄 수 있을까 말까거든요. 그러니까 이런 구조 속이 과연 프로라는 타이틀이 거-, 어울릴 것인가, 개인적으로는 정말 민망하다고 생각을 하고요. V리그가 이제 이십 주년에 접어들어서 또 대중의 많은 사랑도 받고 또 아주 큰 인기를 끌고 있는데, 거기에 걸맞는 이 발맞춰 나가기 위해서는 선수들도 프로의식을 갖는 것도 중요하지만 이제 구조적인 형태, 그러니까 뭐 지도, 뭐 지도자라든지 뭐 사무국이라든지 코보라든지 전체적으로 모든 게 조금 더 프로페셔널하게 돌아가야 그에 걸맞는 수준까지 올라갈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.
확실히 이 프로 배구 리그를 만들기 위해서 많은 배구인들과 또 관계자들이 열심히 노력을 했던 만큼 최근 이런 잡음들에 대해서 아쉬워하는 목소리도 참 많습니다. 그런 입장에서 김유리 위원도 이런 이야기가 들릴 때마다 좀 많이 속상할 것 같아요.
어, 속상하기도 하고 또 선수들이 좀 바뀌어야 된다고 생각을 하긴 하거든요. 그 당연, 그 세상에 좀 당연한 건 없잖아요. 근데 본인들이 누리는 게 당연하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좀 많아서 좀 그런 건 고쳐야 되겠다고 생각을 하고요. 또 팬들이 없으면 나도 없다는 걸 좀 알았으면 좋겠습니다.